역시 이런 방제를 하면 온다니까. 시청자분들 이거 방 만들 때 좀 인기 있으려면 이런 요즘 유행하는 방제, 뭐 위아래 뭐 AOA 뭐 이런 거 하면은 많이 와요. 해리 애교 꾸잉꾸잉 이러면서 하면 옵니다, 여러분들. 이티님 페북 닉네임 좀 알려주세요. 이티입니다. 스타크래프트 1 부활입니다. 제 페북 닉네임은 스타크래프트 1 부활이에요. 이티님 위아래 169. 예, 어쩌라고. 내가 169던 160이던 159던, 예, 그죠? 뭐 제킨데 뭐 어쩔 거야. 그죠? 이티님 가장 잘하시는 거는 뭔가요? 이러시는데, 가장 잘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가 있을까? 트름을 가장 잘하나? 예. 솔직히 말해 저는 똥을 잘 쌉니다. 진짜 막 진짜 하루에 똥을 막 10번도 싼 적 있는데, 예. 참, <laughs> 뭐 개소리야 이거는. 예, 자랑할 게 없어. 똥 싸는 거 자랑하고 있는 거. 자, 일단 바로 딱 찍어 들어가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종족이 뭐였죠? 사람이 종족 본 사람? 사람이 종족 뭐지? 사람이 종족이 뭐죠? 종족이 테란입니까? 아, 테란이에요? 테란 뭐 족밥이지. 테란 아까 헐리슈네이션 입고를 했고, 이번에 뭐 할까? 죄송합니다. 로보틱스 가라고? 형 트림에서 무슨 냄새 나요? 이러시는데, 여러분 진짜 제 마이크 냄새 맡으면 깜짝 놀랍니다. 진짜 삶의 의욕이 뚝 떨어집니다. 이런 지옥 같은 곳이 있구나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제가 힘들고 제 눈물이 날 것 같을 땐 마이크 냄새를 한번 맡아보죠. 그러면은 아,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생각이 들죠. 자, 일단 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제가 말 잘 듣는 분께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예. 자, 쭉쭉 찍으러 하면서 가보도록. 일단 뭐 상대방이 테란이고, 테란이기 때문에 일단 뭐 테란 상단을 깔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컨트롤. 자, 살아가고요. 쉴드 한번 채우고 올게요. 상대방 일단 컨트롤. 아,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빠져나가자. 자, 야. 자, 뭐 할까요, 여러분들? 조패스 다크를 보여달라고? 야, 그런 거는 요즘 안 통해. 조패스 다크를 누가 요즘에 하냐? 자, 해보도록 하죠. Pylon. 뭔데?
초패스 다크 한번 가볼까? 초패스 다크가 옛날만큼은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해요. 왜냐면 요즘 애들이 너무 잘 막아. 너무 잘 맞고 너무 잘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통하기 많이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이 SCV를 빼면서 운영을 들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설마 여기로 오진 않겠지 얘들아. 여기다 입구를 막아주고 다크를 한번 뽑을게요. 자, 일로 오네. 잡아야 된다 이거. 쫓아가. 어택다. 그렇지. 자, 취소하고. 자, 입구를 막을게요. 입구 막고 어차피 SCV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입구를 막고 Dark Templar를 가서 상대방을 혼내주도록 하죠. 3게이트 다크 쓰닥. 자, 잡았죠? 자, 일단 뭐 이득 받고, 그럼 상대방 추가적인 SCV가 올 겁니다. 자, 그거를 막아줄게요. 자, 그거를 막아줘 갑니다. 어차피 상대방 빌드는 뻔하기 때문에, 자, 지금 상대방 빌드 볼 필요가 없고, 여기는 상대방 못 올라오게 probe로 입구 막기, 홀드 찍어서 입구 막기 해주고, 자, 이제부터 zealot이 아니라 Dark Templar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어, 좋았어. 자, 야, 괜찮은데? 자, 지금 일단 상대방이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일단 뭐, 나름 지금 굉장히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일단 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상대방이 일단 정찰을 못했기 때문에, 자, 다크 3다크 찍습니다. 3다크. 3다크. 디그다, 디그다, 다크, 다크, 다크. 디그다, 디그다, 다크, 다크, 다크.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그다, 다크. 갑니다. 압박 가자. 압박 가자. 랄리 포인트 찍어. 랄리 포인트를 상대방 앞마당 쪽에 찍어놓고 추가적인 다크 생산을 끊임없이 해주는 게 정말 좋고요. 자, 지금 일단 상대방이 어떤 움직임 보여주지? 또 말이 나왔어요. 자, 들어가고 살짝 뺍니다. 나는 무난한 플레이니까 너는 들어오게 돼 있어 라는 생각이죠. 자, 다크 들어오는 야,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야, 어디 가냐? 이게 상대방이 지금 입구 쪽에 뭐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그냥 마린 메딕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거 들어갑니다, 그냥. 자, 죽어도 vulture 제거. 죽어도 vulture 제거. 예, 안되네요. 자, 무시해요. 썰리? 자, 본진 털리고 있고, 상대방 썰리? 자, 게임 끝났죠? 이거 못 막아. 아. 자, 못 막죠, 상대방. 자, Dark Templar 가는데 입구 쪽에 제가 입구 막아주면 됩니다. 이거 상대방이 절대 못 들어요. 입구 막는데 어떻게 들어올 거야?
자, 상대방 본진 버리고, 자, 가겠다라는 판단을 했어요. 입구 막혀있기 때문에 상대방 못 오고, 자, 여기서 Dark Templar 계속 갑니다. 자, mine 제거. 자, 어차피 못 들어오죠, 이러면은. 깔끔하죠? 자, 그럼 상대방 입구 쪽, 뭐, 이제 vulture 한 개씩 찍어가지고 어떻게든 버텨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텐데, 자, 안 되죠. Dark, 좋아요. 아, 이게 only dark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mine 제거 들어가고요. 상대방이 뭐 입구 쪽 뚫어내겠단 말 SCV 다 오면서 뭐 낼름낼름 하고 있는 낼름낼름에 낼름낼름 낼름낼름이기 때문에 낼름낼름이거든요. 아, 안됩니다. 상대방 안돼요. 자, 이렇게 끝났죠. 자, mine 제거하는 컨트롤. 아, mine 제거. 뭐야. 자, 그렇죠. Mine 제거 깔끔하게. 상대방 뭐 turret 짓는데 turret 뭐 지어도 상관이 없죠, 지금은. 이겼어. 자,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GG 쳐라, GG. 아, 너무 잘하는데?